자, 인사이드 부산 이어갑니다. 신당역 스토킹 살인 사건에 대한 사회적 공분과 충격이 매우 큽니다. 남의 일이 아니다. 언제든 나에게 일어날 수 있는 일이다. 라는 공감대가 형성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더 이상 피해자가 나오지 않도록 제도 보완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부산에서는 여성 대상 폭력에 통합 대응하는 기관인 이젠센터가 문을 열었는데요. 전국 지자체 최초라고 합니다. 여성폭력 방지 종합지원센터인 이젠센터 홍미영 센터장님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센터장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이젠센터 어떤 의미인지 좀 소개해 주시죠.
네, 이젠센터는 시민 명칭 공모로 선정된 이름입니다. 어, 이젠은 equality와 젠더의 합성어로서 이젠 다시 성차별과 성폭력 없는 부산을 만들겠다는 상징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네, 전국 지자체 최초로 문을 열었는데 센터 소개 좀 해주시죠.
예, 이젠센터는 부산광역시 여성폭력 통합대응기관으로서 성희롱 성폭력, 가정폭력, 디지털 성범죄 등 다양한 여성폭력 피해에 대한 안전망을 구축하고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One-Stop 통합 지원을 제공한다는 데 의의가 큽니다.
네. 음,
그리고 기존과 달리 이젠센터가 젠더 예방사업실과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 지원센터, 여성긴급전화 일삼육육 부산센터 등 일실 이 센터 조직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이들이 어, 서로 기능적으로 유기적으로 결합하면서 어, 연계해서 여성폭력 피해에 대한 최적의 지원을 하는 데 집중할 것입니다.
네. 자, 도움 방법도 궁금한데 어떻게 해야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또 이용 방법은 뭔지도 소개해 주시죠.
예, 어, 이젠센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젠더범죄 예방사업실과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 지원센터 일삼육육 부산센터가 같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젠더범죄 예방사업실은 어, 열악한 소규모 민간사업장 등의 근로자가 성평등하고 안전하게 일할 수 있는 일터를 조성하기 위해서 직장 내 성희롱 성폭력 예방과 대응 사업을 실시합니다. 이 외에도 지역 유관기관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그걸 통해서 지역의 다양한 자원과 연계한 공공서비스를 제공하고 어, 교육 홍보 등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 지원센터는 지역 디지털 성범죄 피해 대응의 안전망을 구축하고 피해자 회복을 위해서 신고 접수부터 상담, 피해 영상물 삭제 지원, 수사 법률 연계까지 통합 지원을 제공합니다.
음, 네.
그리고 여성긴급전화 일삼육육 부산센터는 가정폭력, 성폭력, 성매매, 스토킹 등 위기 상황에 처한 피해자에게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연중 무휴로 위기 상담과 긴급 보호를 제공하며 어, 전문 상담 및 보호시설, 수사 법률기관 등과 연계 어, 네트워크를 구축해서 즉각적으로 통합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냥 일삼육육 누르면 바로 연결됩니까?
예, 공오일 일삼육육 눌러, 누르면 부산 지역은 바로 연결되고 전체적으로 일삼육육 누르면 부산 지역으로 연계를 시켜줍니다.
네. 그렇군요.
그리고 일삼육육에는 카카오 친구 채널을, 어, 구축, 어, 친구 채널을 연계하면 카카오톡으로도, 어, 상담이 가능합니다.
음. 네. 공오일 일삼육육 또는 일삼육육 더해서 카카오 친구까지 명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네. 네.
자, 이젠센터 예방신고 피해자 지원이 한자리에서 이루어진다면 경찰 인력도 있는 건지 아니면 뭐 현장 출동도 가능한 건지 궁금한데요.
아, 예. 어, 저희가 부산시와 부산경찰청이 자치경찰제 시행으로, 어, 지자체와 경찰 간 통합적인 협력체계를 구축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개소 때 저희 이젠센터에 자치경찰 인력을, 어, 한 명 배치해서 젠더 범죄 피해자 One-Stop 통합지원 창구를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음.
그래서 가정폭력과 스토킹 등 젠더 범죄 피해 사건 발생 초기에 수사를 원할 경우에 신속한 상담과 수사 지원 연계가 가능할 수 있도록, 어, 되-, 어, 구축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궁금한 게 센터와 수사기관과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또 센터의 역할은 뭔지 좀 자세히 소개해 주시죠.
예. 예. 센터가 직접 수사를 하는 곳은 아닙니다. 하지만 일반인은 수사가 가능한, 어, 내가 받은 피해가, 피해에 대해서 수사가 가능한지, 사건 접수가 되면 수사가 어떻게 진행될 수 있는지, 어떻게 연계해야 되는지 등을 잘 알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다양한 변수와 의문을 상담하고 또 수사가 필요한 부분은 신속하게 경찰서와 연계해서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지원을 한다는 점에서 수사기관과 차이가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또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 지원센터도 운영하는데 어느 지원이 이루어집니까?
예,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 지원센터는 첫 번째가 피해자 영상물에 대한 부분입니다. 영상물이 유포되고 또 그걸로 인해서 협박을 당하는 부분들인데요. 피해 영상물 피, 어, 신고를 접수를 하면 어, 유포 전과 유포 후의 지원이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유포 전에는 유포 협박 등, 이걸 가지고 유포하겠다는 협박 등이 있기 때문에 어, 모니터링, 예, 모니터링을 해서 예방을 하고, 유포 후에 만약에 상담이나 신고가 들어오면 피해 영상물 삭제 지원과 수사 법률 연계 지원 등을 중점적으로 어, 수행하게 됩니다.
협박도 있어요. 네. 아이고.
그래서 올해는 유포 피해 영상물을 신속하게 검색해서 상, 삭제 지원을 돕는 전산 시스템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음.
그리고 앞으로도 신종 성, 디지털 성범죄 실태 파악과 피해 예방 및 회복 지원도 계속해서 진행해 나갈 계획입니다.
네. 오프닝에서도 제가 잠깐 말씀했는, 말씀드렸는데 최근 신당역 스토킹 살인 사건, 또 작년에는 이십 대 남성이 게임을 하다가 알게 된 여성의 아파트를 찾아가서 여성과 일가족을 살해한 사건, 여성 대상 스토킹 살인 사건이 끊이지 않고 있는데 센터장님께서는 여성 관련 연구를 해오셨잖아요. 이런 사건 접하실 때마다 좀 안타깝고 마음이 아프실 것 같습니다.
네. 예, 매우 안타깝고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아, 그리고 저희가 근데 사실은 이런 사건들이 일어날 때마다 그리고 사건의 그, 그 대응, 어, 수위나 아니면 가해자가 받는 처벌 수위를 보면 어, 저희 주변에서는 주변에 있는 여성들 분들이나 피해자들은 이 수위가 상당히 낮다고 어, 생각하는 경향들이 많습니다.
네. 네. 음, 처벌 수위가 상당히 낮다.
네.
네. 자, 처벌 수위를 말씀하셨는데 사실 뭐 법이 없는 건 아닌데 이번 신당역 스토킹 살인 사건 경우에도 피해자의 직장에서 결국 좀 더 경각심을 가졌더라면 막을 수 있었던 사건이지 않았나 싶거든요.
예.
예전에 비하면 뭐 경각심이 높아지긴 했지만 스토킹 범죄 같은 경우는 뭐 열 번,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는 식으로 뭐 범죄로 보지 않는 식으로 좀 넘기려는 것 같거든요. 어떻게 보십니까?
아, 예. 사실 스토킹 범죄나 스토킹 행위 자체는 상대방의 의사에 반해서 정당한 이유 없이 상대방이나 그 동거인, 가족에 대해서 따라다니거나 지켜보거나 통신으로 연락하거나 음, 주거 등의 물건을 훼손하는 그런 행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에게 상당히 불안감과 공포심을 일으키는 것을 말합니다.
음, 네.
그래서 그런데 스토킹은 일반적으로 보기에는 행위 자체가 상당히 가볍게 인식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더 피해가 커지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스토킹 범죄는 피해자 중심으로 사실은 대책을 뭐 세우고 피해자가 조심해야 된다 뭐 이렇게 말하는 경향들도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조심하는 것만으로는 피해를 줄일 수 있다고 생각되지는 않습니다.
네.
그리고 또 누가 피해자가 될지 모르기 때문에 어, 피해자 중심으로 뭔가를 피해자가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방식보다는 가해자에 대한 처벌과 조치가 더 강력하게 진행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최근에 이런 어떤 법률적인 움직임이 있다는 거는 굉장히 고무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음, 음,
그래서 지금이라도 어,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여성긴급전화 일삼육오 부산센터로 전화를 해서 상담 지원을 받으시면 좋겠고, 또 그거보다 더 긴급하게 위험에 처해 있다고 생각이 되신다면 일일이로 연락해서 도움과 긴급 보호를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일삼육육 번 꼭 기억하시길 바라고요. 어, 그래서 무엇보다 우리한테 중요한 게 예방이지 않을까 싶은데 인식 개선도 필요하고 관련된 교육도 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요?
네.
제대로 이루어져야 하지 않을까요?
네. 어, 최근에 사실 폭력 유형이 더 다양해지고 디지털을 이용한 성범죄가 확산되는 경향이 강합니다. 그래서 피해가 반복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예방과 인식 개선이 무엇보다 중요한데, 어, 올해는 저희가 대시민 인식 개선을 위한 홍보와 대학생 디지털 성범죄 콘텐츠 공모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시상도 하고 공모전 수상작은 홈페이지에 게시해서 지속적인 홍보를 해나갈 어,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지난달 이십삼 일에 개소해서 이제 삼 주 정도 지났는데 상담이나 연락하는 뭐 사례가 좀 있나요? 최근에?
아, 저희가 여성긴급전화 일삼육육 센터가 지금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 센터는 계속해서 상담을 지속해 오고 있습니다.
네.
하루도 멈추지 않았고요.
음.
어, 일삼육육 센터는 과거에 노포동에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젠센터가 개소를 하면서 거기에 상당히 좀 열악한 시설이었기 때문에 이젠센터로 이전을 해서 시설도 재정비하고 신속 대응의 접근성도 좀 높여서 피해자 보호 기능을 강화했습니다. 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일삼육육 부산센터는 계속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불이 꺼지지 않는 이젠, 이젠센터의 게이트웨이로서 역할을 수행하고 있기 때문에 어, 계속해서 전화 상담이나 실시간 온라인 상담도 하고 여성폭력 피해가 발생해서 긴급구호를 요청할 경우에는 현장 출동도 해서 구조, 구조와 지역보호기관과 연계하는 등의 업무를 계속해서 수행해 오고 있습니다.
네. 피해 사실을 알려도 제대로 자신을 보호해줄 것이라고 믿지 못하는 경우도 종종 있을 것 같은데요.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어떻게 말씀하실 수 있을까요?
예. 예. 어, 피해에 대한 상담은 백 퍼센트 비밀이 보장되고 또 경찰과도 신속하게 대응해서 수사 지원도 가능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젠센터로 좀 연락을 빨리 해주시면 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젠센터 연락처는 팔공이에 이공팔이 이젠으로 빨리 연락하세요. <laughs> 이런 부분입니다. 그리고 어, 다양한 젠더폭력 피해에 대한 상담이 필요하면 아, 어, 말씀드렸다시피 여성긴급전화 일삼육육 부산센터로 전화해서 상담 받으시고 또 일일이에도 도움을 요청해서 긴급보호를 받으시고 그래서 언제든 이런 피해가 반복되지 않도록 도움이 필요한 시민 여러분들의 어, 많은 그, 어, 연락을 저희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